자, 우리가 1년 전만 해도 무슨 대화형 AI, 언어 모델, large 언어 모델 AI 뭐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만은 지금 시대는 업무 지원 AI 시대입니다. 앞에서도 이야기했죠. AI transformation 시대가 벌써 도래했다라는 거죠. 이미. 예. 이 자료는 4월 달에 MS webinar에 있던 자료를 그대로 코파일럿한테 번역해 달라고 했던 그 내용입니다. 그래서 제가 만든 내용은 아니고요. 영어로 돼 있던 자료를 그대로 번역해 달라고 그랬습니다. 그래서 코파일럿의 가치가 뭐냐? 니들이 뭐 해줄 거냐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MS가 이야기했던 뭐 개인에 대해서 가치를 어떻게 해주고 부서별 가치를 어떻게 해주고 뭐 사업 부문의 가치를 어떻게 해준다고 합니다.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그 MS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코파일럿의 가치에 대해서 이제 초보자들한테 할 수 있는 10가지 이렇게 이제 영어로 되어 있는 거를 제가 코파일럿한테 번역을 시켰어요. 그랬더니 아직은 그렇게 만족스럽지는 않습니다. 이렇게 뭐 3으로 뭐 숫자 3을 3으로 하는 이런 경우도 있지만 어쨌든 코파일럿은 회의를 요약해주고 이메일 thread를 길게 되어 있는 이메일 thread를 요약해주고 메일 초안을 잡아주고 문서를 요약해주고 뭐 기타 등등등등 했는데 제가 한 10일 정도 써봤습니다. 근데 부하 직원이 한 3명 있는 것 같아요. 전용 직원이. 자, 앞으로 AI transformation은 한다 안 한다가 아닙니다. 안 하면 망하는 수밖에 없어요. 시대에 따라가야 됩니다. 우리가 엑셀, 지금은 엑셀, 회계팀이 엑셀 쓰는 거에 대해서 아무도 뭐라고 그러지 않아요. 엑셀을 안 쓰는 회계팀 있습니까? 파워포인트를 안 쓰는 기획팀 있어요? AI가 그렇다라는 거죠. 이제는 그렇게 변해간다라는 거죠. 그래서 그 AI를 비롯한 이런 생성 AI가 업무에 이미 뭐 제미나이라든지 노션 AI라든지 M365 코파일럿 이런 것들이 이미 우리 깊숙이 들어와 있다라는 거예요. 안 쓸 수가 없어요. 안 쓰면 망하는 겁니다. 나라가 망하고 회사가 망하는 거예요. 근데 문제는 뭐냐면 굉장히 보안 compliance는 세질 거고 그 다음에 그러한 것들에 대해서 또 리스크가 있다라는 거죠. 장점만 있는 게 아니에요. 단점이 있다라는 거죠. 그래서 보면 뭐 일반 기업도 계시겠지만 금융에서 보면은 자, 안 쓸 수 없다. SaaS 쓰세요. 예? AI 쓰세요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. 하지만 첫 번째가 뭐냐면 보안을 강화해라. 뭔가 보안 대책을 수립해서 써라. 그냥 쓸 수는 없다라는 거고, 또 하나는 그 중에 앞에서 계속 이야기했지만 Shield ID에서도 이야기했지만은 인증관리는 절대 SaaS를 쓸 수가 없다.
그래서 IDP는 내부에 둬라. SaaS에 쓸 수가 없다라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웹 격리, 제가 좀 이따가 웹 격리도 설명을 드릴 건데 웹 격리라는 제품도 SaaS를 쓸 수 없다. 이것도 설치형으로 써라 라는 것들이 이제 금융규제 샌드박스에서 나왔던 거고요. 이렇게 정부에서 지정하는 이유가 있겠죠. 그래서 앞 시간에 잉여수족도 설명을 했지만은 한국어 버전, 코파일럿 한국어 버전이 이제 한 10일 됐습니다. 4월 달에 나왔다 그러는데 4월 완전히 말에 나왔어요. 그래서 아웃룩이라든지 뭐 엑셀, 파워포인트, 팀즈에 다 추가되어 있는데, 죄송합니다. 문제는 DRM 때문에 못 쓴다라는 거죠. DRM이 되어 있는 문서는 코파일럿이 동작을 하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<clears throat> 앞에 쓰던 것처럼 보면 DRM이 되어 있는, 우리 소프트캠프만 DRM을 쓰는 건 아니니까 DRM을 쓰는 그런 회사에서는 문제가 뭐다? M365 코파일럿이라든지 구글의 제미나이를 사용할 수가 없다라는 문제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걸 해결하기 위해서 앞에서 이야기했던 저희 실 DRM을 쓰면 가능은 합니다만, 자, 이 자료 역시 그 MS 웨비나에 들어있던 자료입니다. 그 MS가 고객을 상대로 설문조사를 했어요. AI를 쓰면 어떤 위험이 따를까? AI가 뭐 하는지, 어떤 방식으로 이런 결과를 내놓는지 아는 사람 있어요? 가시성을 알 수가 있습니까? 모릅니다. 어디에서 어떤 데이터를 끌고 와서 이렇게 보여주는지를 몰라요. 그리고 이게 진짜인지 가짜인지도 모른다라는 거죠. 거짓말하는 건지 진짜로 말하는지를 알 수가 없다라는 거죠. 그렇게 답하는 사람이 43%. 그 다음에 저희가 AI한테 질문을 던지잖아요. 그거 막을 수 있습니까? 이런 문제들. AI에게 공유되는 데이터에 대해서 어떻게 보호하고 제어를 할 거냐라는 거죠. 회사 영업 비밀은 AI한테, 챗GPT한테 제공할 수 없도록 막아야 된다는 이야기죠. 그 다음에 또 뭐냐면은 분명히 앞으로 AI 규제는 강화될 거라는 겁니다. 그래서 많은 설문자들이 뭐냐면 27년도 정도 되면은 뭔가 국제적인 법규가 나와서 AI 업체 중에 하나는 망할 거다. 뭐 이런 비슷한 이야기입니다. 이런 위협이 있다라는 거죠. 그럼 그게 다냐? 아니라는 거죠. 이건 다 MS가 하는 이야기입니다. 제가 하는 이야기가 아니고. 자, 그러면 AI를 우리가 쓰는데, 코파일럿이나 제미나이를 쓰는데 어떤 문제가 또 있지? 첫 번째가 데이터 유출. 앞에서 이야기했지만 코파일럿 쓰기 좋아요. 코파일럿 하면은 요약해주고 뭐 과거 5년 동안의 매출 실적 뽑아줘. 그냥 나옵니다.
그 자료가 어느 디렉토리인가 들어있겠죠, 그죠? 내 PC에 OneDrive, SharePoint 어딘가에 들어있으면 걔가 알아서 뽑아줘요. 그냥 명령만 내려주면. 근데 그런 데이터가 유출될 수 있다라는 거죠. 영업 비밀도 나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. 어떻게 할 거냐는 거예요. 유출되는 거에 대해서. MS는 안 본다고 그래요. 정말? 믿을 수 있어요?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은 데이터의 과잉 공유라는 거예요. 굉장히 중요한 이사의 의사록 뭐 이런 것들이 AI가 알고 있는 거예요. AI가 알고 있으면 신입사원이 질문을 해도 답을 해줘요. 이런 문제가 생긴다라는 거예요. 과잉 공유에 대해서 문제가 있다라는 거예요. 그것뿐만입니까? 그 다음에 이제 굉장히 좀 덜 윤리적이 못하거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이슈가 생길 수가 있다라는 거죠. 자, AI 시대에 많은 데이터가 공유되고 좋아요. AI가 많은 정보를 주는데 쉽게 하면 상하관계도 없다라는 거. 사장만 알아야 되는 게 일반 직원도 다 알 수 있다라는 문제도 생길 수 있다라는 거예요. 이게 AI의 어두운 면이라는 거죠. 그러면 안 쓸 거냐? 쓸 거냐? 뭐 이런 것들 많이 있죠. 근데 자, 일단은 SaaS부터 먼저 이야기해 보시죠. 자, 직접 그냥 방화벽 열어가지고 SaaS 쓰라. 뭐 OneDrive 쓰고 Teams 쓰고 이거 <clears throat> ChatGPT, Gemini, Copilot 다 쓰세요. 여러분도 알고 있잖아요. 정보가 막 섞여서 다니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회사의 내부에 있는 모든 정보가 클라우드로 다 올라가고 SaaS로 다 올라가면 어렵죠. 그래서 여러분들은 고민하고 계신 거예요. 자, Copilot 그렇게 좋다는데 쓰자니 이런 게 문제가 되고 안 쓰자니 아까 망한다는데 뭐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어떤 회사들은 <clears throat> 예. 그래서 이 소프트캠프가 강조하는 건 뭐냐면은 직접 쓸 수는 없다. 내부 영역하고 SaaS 영역을 바로 연결하면은 통제하거나 감시하거나 제어하거나 차단하거나 이런 것들이 불가능하다라는 거죠. 그래서 저희가 이야기하는 거는 통제된 SaaS 영역을 중간에 두자. 어떻게? 격리된 환경, 그 다음에 통제된 파일 저장소. 뒤에서 상세하게 설명을 드릴 겁니다. 이렇게 해서 업로드를 통제하고 다운로드를 통제하고 뭔가 제어할 수 있는, 관리할 수 있는 그런 영역들을 두자라는 거죠. 그래서 뭐 많은 사람들이 지금 그거 쓰고 있어요. VDI.
근데 이게 해결 안 돼. 똑같아. 돈만 엄청 들어가죠. VDI, 물론 내부 영역하고 VDI 영역하고는 구분이 되지만 VDI 안에서 올리는 데이터에 대해서는 똑같아요. PC에서 올리는 거랑. 마찬가지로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습니다. 유통되는 정보에 대한 통제를 할 수 없다라는 거, SaaS 뭐에 대해 쓰는지, 그 다음에 이제 뭐 사용자들이 어떻게 복사하고 붙여넣기 뭐 힘들고, 결국은 PC에 있는 걸 VDI로 복사한 다음에 VDI에서 SaaS에 집어넣어버리거든. 문제 똑같이 생긴다는 거. 그래서 저희 소프트캠프가 앞에서도 계속 이야기했던 여러 가지를 섞어서 설명을 드리는 게 뭐냐면, 사실 오늘 이 장표가 어떻게 보면 핵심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앞에서 이야기한 ICAP, Shield ID. 자, 법적으로는 뭐 일반 기업들은 그 법을 꼭 지킬 필요는 없지만 금융은 무조건 지켜야 되죠. IDP는 DMZ에 있어서는 안 된다. 반드시 내부망에 있어야 된다고 그래요. 하물며 SaaS를 때 쓸 수가 없고. 저희 소프트캠프는 Shield ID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오늘 또 본격적으로 설명을 드릴 건 뭐냐면, 자, Teams를 통해서 화상회의를 하는데 내부 폐쇄망에서 쓰고 싶어요. 근데 SaaS 못 열어주잖아요. 그러면 저희는 말씀드릴 게 뭐냐면 remote browser, 격리된 브라우저 안에서 Teams를 쓰고 화상회의를 하세요라는 거예요. 그러면 여러 가지 보안 위협들을 막을 수 있고 차단할 수 있고 통제할 수 있다는 거죠. 앞에서 이경아 수석이 Seal Drive라는 걸 설명을 드렸어요. 이건 MS의 OneDrive에 올라가든 SharePoint 올라가든 고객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키로 한 번 더 암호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은 절대로 못 열어봐요. 그리고 또 뒤에서 제가 상세히 설명을 드리겠지만 올라가면 안 되는 자료들이 있어요. 이사회 회의록 같은 건 OneDrive에 주면 안 돼요. OneDrive에 주면 Copilot 간다라는 거, Copilot 가면 어디로 갈지 몰라요. 그럼 이것들은 안 올라가야 된다는 거죠. 그러니까 얘는 절대 올라갈 수 없는 사내의 임원들만 들어갈 수 있는 NAS storage 저장해라. 근데 임원들은 또 열어봐야 되잖아요. 그럴 때 써야 되는 게 <clears throat> Cloud Storage Broker 해서 Seal Drive라는 드라이브를 쓰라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올라가는 문서들에 대해서는 DRM UNAIP로 바꿔주고 내려오면 다시 DRM으로 바꿔주는 이러한 것들을 써서 망분리 통제도 대체가 되고 고객 정보 유출 방지를 할 수가 있고 또 악성 코드 검사. 앞에서 CDR 제품 잠깐 이야기를 했었는데 올라갈 때 여러 가지 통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. 뒤에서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지만, 그래서 뭐 클립보드를 통제한다든지 개인정보를 검색을 한다든지 키워드를 검색한다든지 그러한 제품들을 다 적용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. 안 나오네. <clears throat> 자, 그래서 이제 조금 더 보시면은 SaaS 통제 영역에 저희 소프트캠프에 여러 가지 보안 솔루션들이 들어갑니다. 사용자 인증에 관련돼서는 Shield ID가 들어가서 실제로 M365라든지 코파일럿의 ID 패스워드를 쓰는 게 아니라 내부에 있는 AD를 쓰면서 인증 토큰만 넘겨주는 거죠. 토큰만 던져주는 겁니다. 그 역할은 Shield ID가 하는 거고, 근데 Teams나 OneDrive에 뭐 파일을 업로드하거나 드래그 drop하는 거를 강제하기 위해서 막거나 차단하거나 또는 여러 가지 통제를 하기 위해서 remote browser를 통해 들어간다. 특히 내부망이면 저 remote browser가 논리적인 망분리 요건에 해당이 돼요. 응? 그래서 인터넷망에서 Teams를 쓰는 게 아니라 내부망에서 자유롭게 Teams를 쓰는데 실제 그 Teams는 어디서 돌아간다? remote browser 안에서 돌아간다. 그리고 그 remote browser 안에다가 문서를 업로드하거나 다운로드할 때 어디서 잡는다? 실 드라이브에서 통제를 한다는 거죠. 이사회 회의록이라는 글자가 있는 파일이 올라간다. 잘라버립니다. 못 올라가게. 주민등록번호가 들어있다? 끊어버립니다. 뭐 그런 것들을 여러 가지 업로드, 다운로드 통제를 한번 거쳐서 올라간다는 거죠. 그리고 다운로드 될 때, 자, 인터넷에 있는 문서가 내부로 다운로드 될 때 바이러스 의심스럽잖아요. 소프트캠프가 이미 개발한 지 십수년이 지난 CDR 가지고 완벽하게 무해한 다음에 내려왔습니다. CDR 처리해서 내려받아요. 그리고 앞에 설명을 드렸죠. Copilot 못 씁니다. 왜? DRM을 쓰고 있으니까. 근데 실 DRM을 쓰면 쓸 수 있습니다. 그냥 자유롭게 쓸 수 있어요. 왜? AIP로 바꿔주고 DRM으로 바꿔주고 하기 때문에. Copilot 조금 비싸기는 해요. 한 달에 한 4만 원? 한국 돈으로? 그런데 한 달만 써보시면 여러분 그거 못 끊어요. Copilot은 마약입니다. 저도 써보니까 아주 돌아버리겠더라고요. 안 쓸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생성형 AI, 방금도 말씀드렸던 생성 AI도 똑같은 서비스를 한다라는 거죠. 하지만 핵심적인 거, 인증은 누가 한다? 내부에 있는 IDP가 한다. 소프트캠프 Shield ID가 한다. 그 다음에 올라갈 때 앞에서 계속 설명을 드렸잖아요. 데이터가 과잉으로 제공되지 않도록 Copilot이 몰라야 될 거는 몰라야 된다는 거죠. 그래서 그런 것들을 RBI를 통해서 업로드 될 때 제로 트러스트 기반으로 뭐 민감 정보라든지 키워드라든지 어떤 뭐 폴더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통제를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.
그래서 Copilot이 알아야 될 내용들은 알아야 되지만 몰라야 될 일들은 몰라야 된다는 거죠. 그런 것들을 누가 여러분들이 관리자들이 세팅해 놓은 룰에 따라서 어떤 룰? 제로 트러스트 룰에 따라서 정책에 따라서 쓸 수 있다는 거죠. Copilot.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가 못해주는 영역을 저희 소프트캠프가 제공해 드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. 그리고 또 걱정하는 것들이 많죠. 야, 그러면 그냥 일반 인터넷은 이렇게 나가고 Copilot 쓰는 것만 이렇게 나갔으면 좋겠는데 이거 어떻게 하면 되지? 뭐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. PAC, Proxy Auto Config를 통해서 특정한 내용들만 이 remote browser로 통하게 세팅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잘 알고 계시겠지만 PAC을 써서 Copilot 내용들 부분들만 제공을 하면 되고요. 또는 뭐 저희가 포탈을 제공해 드릴 수도 있습니다. 뒤에서 설명을 조금 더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뭐 마이크로소프트 Teams를 쓴다고 할 때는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사용자 인증이나 뭐 remote browser나 CSB를 통해서 제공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건데, 아까도 말씀드렸죠? Teams의 중요한 기능 중에 하나가 뭐다? 화상회의예요. 저희는 소프트캠프 remote browser인 쉴드게이트는 화상회의 지원해 드립니다. 그러니까 실제 화상회의 엔진은 remote browser 안에서 돌아가는데 내 PC에 있는 카메라, 마이크, 스피커가 tunneling 돼서 대화가 됩니다. 화상회의를 할 수가 있어요. 국내에 있거나 또는 해외에 있는 다른 remote browser는 절대 화상회의를 할 수가 없습니다. 저희는 제공을 할 수가 있어요. 또 하나는 뭐냐면 앞에서 말씀드렸죠. 내가 Teams를 쓰는데 Teams에 문서를 올리고 내리고 뭐 채팅할 때 파일을 공유하고 하는데 그 문서가 꼭 MS에 없어도 된다. 어디 있어도 된다? 사내에 있는 NAS storage에 있어도 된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연구소, 뭐 핵심 기술을 취급하는 부서 또는 그 개인정보를 취급하는 부서는 Teams를 쓰지만 그 사람들이 Teams에 올리고 내리고 하는 문서들은 다 어디로 갈 수도 하게, 어디에 가도록 할 수 있다? 사내에 있는 파일 서버나 NAS로 가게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. 근데 쓰는 사람들은 못 느낍니다. 이건 관리자만 아는 거예요. 그리고 실제 storage에는 메타 정보만 올라가도록 그렇게 할 수도 있다라는 거고요. 그 다음에 또는 서드 파티하고 연결을 해서 저 Shield Drive하고 서드 파티랑 연결을 해서 개인정보를 검색한다. 올라갈 때 개인정보, 민감정보 또는 뭐 올라갈 때 승인 반출. 아, 이거 인터넷 올라갈 때마다 Teams 올릴 때마다 승인 반출 받고 올라가세요. 뭐 내려올 때 뭐 하세요. 뭐 이런 것들도 연결할 수가 있고요. 또 앞에 잠깐 빼먹고도 있는데 우리가 협력업체랑 뭔가 공유를 해야 되는데 특히 도메인을 공유한다. 근데 협력업체들한테 몇백만 원짜리, 천만 원짜리들은 캐드 사라 할 필요 없습니다. Shield Drive에서 캐드, 웹 에디터도 제공을 해드릴 수 있습니다. 그런 여러 가지 기능들을 쓰실 수가 있다는 거죠.
그래서 M365를 쓰면서도 저희는 ICAP이라든지 Remote Browser Isolation이라든지 Cloud Storage Security Broker라든지 아니면 앞에서 말씀드린 Document Orchestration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CDI 이런 걸 통해서 compliance나 보안을 준수하면서 Copilot이나 Gemini를 쓸 수 있도록 저희가 지원해드리고 있다는 겁니다. 자, remote browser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혹시 모르는 분 있는지 싶어서 좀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. 어떤 사용자가 인터넷이든 업무 시스템에 들어갈 때 직접 자기가 접속하는 게 아니라 중간에 있는 Kubernetes 환경을 통해서 실제 Kubernetes에서 브라우저가 되는 거예요. 그리고 그 화면만 사용자에게 쭉 던져준다. 어떻게? 픽셀 방식으로. 이게 왜 우리나라에서 개발했냐 그러면 세계적으로 IPTV가 가장 발달된 데가 한국입니다. 여기 여러분들 가정 중에서 99%는 IPTV 보실걸요? 옥상에 안테나 달아놓고 보시는 분 몇 분 안 계시잖아요. 다 공유기 연결해 쓰시잖아요. 그거 다 IPTV예요. IPTV로 쏴주는 거예요. 화면을 던져주는 거예요. 그런 기술로 하기 때문에 사용자랑은 완전히 단절된다라는 거죠. 그래서 또 하나 중요한 건 뭐냐면 이 remote browser는 sandbox 기능을 동시에 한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만일에 사용자가 브라우저를 닫아버리면 remote browser도 바로 그 즉시 삭제가 되어버립니다. 그래서 혹시 뭐 바이러스 감염되거나 랜섬웨어 감염되는 사이트 또는 이상한 사이트에 들어갔다 하더라도 흔적도 안 남아요. 그리고 여러 명이 동시에 접속을 하면 그 인원수만큼 remote browser에 일회용 컨테이너가 생깁니다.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안전하게 격리될 수 있다는 게 remote browser의 특징이고요. 또 많은 기업들은 지금 저희 소프트캠프도 cloud remote browser SaaS형 remote browser 제공을 해드리지만은 특히 금융권 같은 경우는 SaaS를 쓸 수가 없으세요. 그럴 때는 저희가 설치형 격리 시스템을 써서 DMZ zone, 인터넷망에 있는 DMZ zone에 나서 내부에 설치를 해서 완전히 내부 폐쇄망에서 외부에 있는 다양한 SaaS 프로그램을 쓸 수 있도록 지원을 해드릴 수 있다는 겁니다. 말씀드린 것처럼 뭐 화상회의를 한다든지 뭐 동영상을 시청을 한다든지 뭐 간편 인증을 통해서 전자 서류를 본다든지 이런 것들이 거의 가능합니다. HTML5가 지원되는 모든 사이트는 전혀 무리 없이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
그리고 또 하나가 뭐냐면 기존의 우리 브라우저들 뭐 크롬이든 엣지든 사파리든 파이어폭스가 제공하지 못하는 여러 가지 기능들을 추가로 제공해 드릴 수가 있다. 그게 이제 앞에 잠깐 설명드렸던 거지만 다시 설명드리면 업로드 다운로드하는 인터넷에 뭐 내가 네이버에 문서를 올리고 내리고 하는 것들을 remote 브라우저이니까 통제할 수가 있다. 그리고 그 올릴 때 거기 문서의 본문도 제목도 다 통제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. 그리고 또 두 번째가 뒤에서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지만 입력하는 글자들, 예? 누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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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쁜 놈 이렇게 이야기하면 그 글자를 잘라버릴 수 있다는 거죠. 못 넘어가게. 입력하는 글자도 통제할 수 있다. remote 브라우저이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거죠. 그냥 real 브라우저면 누가 뭐 엔터 치는 걸 못 막아요. 그건 PC에서 일어나는 거니까. 근데 얘는 Kubernetes 일어나기 때문에 막을 수 있다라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어떤 유효 시간이 지나면은 화면을 잘라버릴 수 있다. 화면 보호기처럼 동작시킬 수도 있다라는 거고요. 그리고 뭐 오늘 시간상 길게는 설명 못 드리겠지만 누가 어디에 들어가서 뭘 했는지를 화면을 녹화한 것처럼 녹화해서 여러분들한테 제공해 드릴 수도 있습니다. 누가 어디 가서 어떤 나쁜 짓을 했는지 인터넷 사용 기록을 텍스트 로그뿐만이 아니라 이미지 로그, OCR 로그까지 다 보여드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굉장히 높은 가시성을 제공해 드릴 수도 있다라는 거고요. 그리고 이제 어떤 모든 인터넷 다 차단하는 것이 아니라 사용자들이 필요한 업무에 필요한 쓸 수 있는 것만 포탈에 넣어서 그 포탈을 통해서 접속하도록 이렇게 해서 개인화된 그룹화된 포탈을 제공해 드릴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이 허용된 SaaS 외에는 쓰지 마, 뭐 이런 것들이 가능하다라는 거죠. 많이 설명드린 것 중에 하나가 이제 ZCAP, ZCAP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 제로 트러스트 기반의 conditional하게 adaptive 적응형으로 policy를 적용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. 그래서 접속한 사용자 누가 어떤 시간에 어떻게 왔을 때 뭐 허용한다든지 차단한다든지 업로드 차단한다든지 또는 관리자한테 통보한다든지 뭐 이렇게 하고 있는데 아까 말씀드렸잖아요. 그럼 Copilot 어떡할래? Copilot은 추가로 가능합니다. 문서 등급. 야, 기밀 문서로 분류된 문서는 절대로 Copilot에 못 던진다, 못 올라간다. 또는 어떤 뭐 등급으로 되어 있는 것도 있겠죠? A 등급이나 뭐 S 등급은 절대 Teams에 못 올라가요. 올리면 죽어버려요. 이런 기능들이 다 가능하다는 거죠. 저희의 Shield DRM, Shield Driver, Shield Gate 이런 것들은 이런 소프트캠프의 모든 제품들은 기본적인 베이스가 제로 트러스트 CAP, Conditional Adaptive Policy 기반입니다.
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다 가능하다는 거죠. 또 권한. 저희가 아까 앞에서 설명드렸던 Shield ID라는 제품을 쓰다 보니까 어떤 문제가 나오냐면은 저한테는 권한이 없는, 그 A라는 사람한테는 열람 권한이 없는 문서예요. 이걸 그전에 못 열어봤을까? 열람 권한이 없으니까 이걸 OneDrive에 딱 올리니까 올라와 버리네? 왜? 그걸 안 들여다봤거든. 변환시킬 때는 그냥 이 문서를 뭐로 바꿔야지만 생각하고 있는 거지 누가 올리는지도 안 쳐다보고 있었던 거야. 그래서 저희가 이제 부랴부랴 막 그런 조건도 집어넣었는데, 그래서 그 권한 없는 사람은 못 올려야 된다는 거예요. 못 봐야 된다는 거예요. 변환시켜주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또 파일명이라든지 본문에 있는 키워드들, 어떤 단어가 있을 경우에 잘라라, 못 올려라, 또는 뭐로 변환해라. 예를 들어서 뭐 이사회 and 회의록이라는 글자가 있으면 올리긴 올리는데 이건 기밀로 처리해서 임원들 외에는 못 보게 하라든지, 아니면 아예 올리면 담당자 통보해가지고 신입사원이 감히 이사회 회의록을 열어봐? 뭐 이런 식의 알람이 와야 된다는 거예요. 그게 제로 트러스트 원칙이니까. 그리고 민감 정보가 포함되어 있거나 개인정보가 있으면 못 올려야 된다든지, 또는 올릴 때 어떻게 해야 된다든지. 그리고 뭐기 지금 다 나오진 않지만 뭐 문서 위치, 아, 이건들 임원들이 쓰는 NAS인데 일반 직원들이 쓰는 NAS인데, 그 다음에 PC에서 올라오는데 파일서비스에서 올라오는데, 이런 거에 따라서도 다양한 정책들을 부여할 수 있는 것이 소프트캠프가 계속 강조하는 제로 트러스트 Conditional Adaptive Policy라는 거죠. 그 다음에 또 하나 이제 말씀드릴게요. 앞에서 말씀드린 Shield ID. 지금 여러분들이 쓰고 있는 SaaS는 뭐냐면 전부 다 인증관리를 SaaS가 하고 있는 겁니다. Okta, 뭐 MS Azure, 요즘 Entra라고 부르는 그런 것들은 전부 다 SaaS에 있는 거예요. 이거 금융권에 쓰면 불법이에요. 그래서 이런 <clears throat> IDP라고 이야기하고 앞에서 계속 이야기했으니까 이걸 DMZ나 또는 내부망으로 가져와야 된다는 거죠. 그리고 Okta나 뭐 Entra나 뭐 이런 애들은 토큰만 받아 승인해줘야 된다는 거죠. 거기에 우리 회사의 개인정보나 인사정보를 절대 동기화시켜서는 안 된다는 거죠. 그리고 앞에서 설명했지만은 뭐 저희 대표님도 한번 설명을 드렸지만은 CDR. 그러니까 어떤 엑셀이든 워드든 파워포인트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저희는 매크로를 제거하는 게 아니라 비주얼 이미지만 뽑아서 문서를 다시 만들어요. 그래서 zero-day 공격도 막을 수 있는 그러한 CDR 제품이다라는 거죠. 그래서 저희 CDR 제품은 일본에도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. 자, 앞에서 설명드렸던 걸 이제 마지막으로 설명드리고 마치겠습니다.
챗GPT나 노션이나 제미나이나 코파일럿에서 이제 처음에 뭐 사용자 인증하고 정보를 입력을 하겠죠. 또는 복사 붙여넣기를 하잖아요. 차단해야 되거든요. 그럴 때 어떤 방식으로 동작을 하냐고 하면은 입력한 결과를 식별을 합니다. 텍스트 값을 식별을 해서 저희는 이제 기존에 운영하고 있는 솔루션이 있으면 그쪽으로 인터페이스를 해서 요청을 합니다. 이거 올려도 돼? 안 돼? 입력한 텍스트나 또는 복사 붙여넣기한 클립보드 텍스트를 한 다음에 거기 판단에 따라서 허용할 건지 아니면 차단할 건지. 차단하라 명령을 내리면은 챗GPT나 코파일럿에 못 올라갑니다. 그리고 이제 허용이 되면 질의 내용을 전달해서 그 결과를 받는 이런 구조들로 진행이 됩니다. 그래서 앞에서 그 서두에서 말씀드렸던 코파일럿을 쓸 때 그 어두운 면에 대해서도 저희 소프트캠프는 거의 완벽하지는 않겠, 100점은 아니겠지만 99점은 된다라는 거죠. 그렇게 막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저희는 SaaS 사용에 대한 가장 최적의 보안 솔루션을 여러분들한테 제공드릴 수 있음을 약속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